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제 옆에 있는 이 아름다운 친구도요, 그랜저IG 이 점 사 모, 아, 이 점 사 GDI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가격은 천육백구십만 원이 나와 있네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용도 변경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lid, rear 휀다 쪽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예, 사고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단순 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외판 부분만 완벽하게, 어, 지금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행히도 골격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자, 팔만 팔천을 탄 차량이고요. 어, 스마트키 에어컨, auto door lock 있는 신차 보증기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자, 차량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잘 외판 부분이 굉장히 멋스러운 그랜저 아이지의 black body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black body라, 어, 관리를 되게 잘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게 살짝 까졌다. 이런 부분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휠 상태는 매우 깨끗한 상태에 속하고요. 십칠 인치 휠이 등, 되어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지금 구십 퍼센트 남아있는 걸 보니, 어, 바로 지금 상사에서 타이어를 교환한 것 같습니다. 자, 트레이드 뒤쪽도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지금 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뒤쪽에 보시면은 네, 일체형 rear, rear lamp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또한 굉장히 넉넉한 공간, 그리고 위쪽에 지금 아래쪽 보시면은, 어, 타이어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모던 등급의 그랜저 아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가 이 열에 들어가 있고요. 자, 다리를 꼬으셔도 편안한 듯한 느낌. 워낙에 뭐 그랜저 아이지나 뭐 그런 우리나라 차들의 공간성은 워낙에 넓어가지고, 저 가운데 지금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닝도 굉장히 깨끗하고 무드등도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요. 어이구, 미끄럼 방지 왼쪽 편에 들어가 있고, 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보이실 거예요. 하이 글로시한 느낌으로 지금 자, 트립 컴퓨터라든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볼륨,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팔만 팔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터치 형식으로 정품 내비 팔 인치가 들어가 있고 핸드폰을 왜 이렇게 놓으셔서 네, 핸드폰 내비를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블랙박스 투 채널 그리고 하이패스 이치 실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열선과 통풍 시트가 양옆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네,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열선 스티어링 휠, 좌우 독립, 에어컨, 자, 유에스비 aux, 십이 볼트, 하이 글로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스마트, 에코, 컴포트 네 가지 모드, 주차 보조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지금 컵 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십이 볼트 단자, 이런 스티치 부분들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어, 너무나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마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천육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는 그랜저IG 이 점 사 GDI 모던 등급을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외관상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드렸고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차량은 차량 대비 가격이 괜찮게 나온 쪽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믿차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비대면 영상 플랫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